팔뚝살을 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있어요. 운동도 식단도 열심히 하는데 허벅지랑 복부는 빠지는데 왜 팔뚝이 그대로일까요? 실제 저희 고객님 사진인데요. 정말 같은 사람이에요. 10kg 감량 후에도 팔 라인을 지켜온 저의 방법 부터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지연 원장입니다. 운동도 하고 막 식단도 하는데 허벅지랑 복부는 빠지는데 팔은 좀 그대로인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이때 알았습니다. 팔뚝살은 지방만의 문제가 아니라 라인과 탄력의 문제라는 걸요. 제가 실제로 팔뚝을 어떻게 감량을 했고 탄력까지 어떻게 지켜냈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 사진 보이시나요? 실제 저희 고객님 사진인데요. 왼쪽은 다이어트와 관리 전, 그리고 오른쪽은 지금의 팔뚝입니다. 정말 같은 사람이에요. 운동이나 시술하시기 전에 본인의 유형부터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팔뚝살은 생각보다 원인이 좀 다양해요. 이건 단순히 살이 쪘다가 아니고 지방, 근육, 피부 문제가 각각 다르게 작용하거든요. 첫 번째는 지방형 팔뚝이에요. 이 경우는 팔을 잡으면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전신 살은 빠지는데 팔뚝은 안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체지방률이 좀 높으시고 팔에 유독 지방이 몰리는 체형인 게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근육형 팔뚝인데요. 살은 많이 없는데 팔에 이렇게 힘을 주면 근육이 단단하게 튀어나오고 전체적으로 굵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운동량이 많거나 골격이 굵은 체형에서 흔합니다. 세 번째는 처짐형 팔뚝입니다. 이렇게 팔을 딱 들었을 때 살이 아래로 이렇게 축 늘어지는 느낌? 피부가 좀 얇고 탄력이 많이 부족해 보이는 경우가 특징이에요. 다이어트를 하신 이후나 중년 이상 연령층에서 많이 보입니다. 네 번째는 울퉁불퉁한 팔뚝인데요. 팔뚝 표면이 좀 고르지 않고 군데군데 튀어나오거나 꺼져 있거나 라인이 매끈하지 않고요. 지방 분포도 약간 불규칙해요. 지방 흡입이나 다른 시술 부작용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다섯 번째는 닭살형 팔뚝입니다. 이런 경우는 피부 표면 자체가 오돌토돌하고 거칠고 닭살처럼 보여요. 만졌을 때 좀 부드럽지 않고요. 체지방과 관계없이 피부 각질이나 모공 막힌 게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팔뚝살을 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있어요. 운동해서 빼면 되지? 식단하면 팔뚝 줄겠지? 운동도 식단도 열심히 하는데 왜 팔뚝이 그대로일까요? 첫 번째, 팔뚝은 운동을 할 때 자극이 잘 가지 않는 부위예요. 팔 뒤쪽 근육 있죠? 여기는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안 쓰는 근육이기 때문에 전신이 감량이 돼도 팔뚝이 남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두 번째로 팔은 지방이 좀 얇게 퍼져 있어서 감량만 하시면 쉽게 처져 보이기 쉽고요. 세 번째는 팔뚝 유형에 따라서 아예 지방이 빠지지 않는 체형도 있어요. 지방이 너무 많거나 근육이 너무 발달되어 있거나 살은 빠졌는데 피부가 탄력 없이 늘어져 있다면 무조건 더 뺀다고 되는 게 아니고 유형에 맞는 솔루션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거는 이걸 줄이면서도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는 거예요. 팔뚝 같은 경우는 근육량이 좀 적고 지방이 좀 얇게 퍼져 있기 때문에 감량만 한다 그러면 오히려 좀 처지고 울퉁불퉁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팔뚝 관리할 때 항상 이렇게 했는데요. 첫 번째 운동은 tricep kickback입니다. 팔을 뒤로 뻗어가지고 상완 삼두근을 자극해주는 거예요. 살이 빠질 때 라인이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양쪽 각각 15에서 20회씩 3세트 정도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처음에는 맨손으로 하시다가 익숙해지시면 한 1, 2kg 정도 되는 아령을 들고 하시면 훨씬 효과가 좋으실 거예요. 두 번째는 팔 뒤쪽이랑 등 라인을 정리하는 운동인데요. 이거는 팔을 바짝 뒤로 뻗은 다음에 작게 움직이는 동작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각 20초씩 3세트 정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하루 10분만 하셔도 팔이 좀 가벼워지는 느낌 드실 거예요. 다음은 식단인데요. 단백질 중심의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유지를 하셔야 근육량도 유지가 되고 콜라겐 합성도 도와줄 수 있거든요. 또한 탄수화물 섭취량은 좀 줄이는 게 낫겠죠? 특히 정제 탄수화물은 끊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야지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지방 분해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전날에 좀 많이 먹거나 외식을 했다 그러면 그 다음날 저녁은 아주 가볍게 먹거나 생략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저염식, 물 2리터 이상 섭취, 요거를 꾸준히 실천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지방형 팔뚝이에요. 저희 병원에서는 라리컷 주사라는 지방분해 주사를 시술을 하고 있고요. 지방세포를 분해해서 팔뚝 사이즈를 감소시킬 수 있고요. 같이 하면 시너지 효과가 좋은 건 온다 리프팅입니다. 이거는 microwave 기전이고요. 깊은 지방층까지 열 자극을 할 수 있어요. 즉각적으로 slimming 효과가 나타나고 tightening 효과도 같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근육형 팔뚝입니다. 보톡스를 맞으면 이게 발달된 근육이 줄어들면서 전체적으로 팔이 좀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분명히 있어요. 이렇게 근육이 줄어들 때 처짐을 같이 잡아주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온다 리프팅이나 티타늄 리프팅 이렇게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이렇게 근육형 팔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근육이 엄청 잘 붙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생활 속에서 팔을 조금 적게 쓰신다거나 근력 운동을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처진 팔뚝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탄력을 강화시키는 게 엄청 중요하겠죠? 첫 번째는 이제 온다 리프팅, 고르지 못한 지방층을 좀 자극해서 라인 정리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울세라, 티타늄 리프팅. 내가 처졌는데 체지방도 많다. 그러면 지방분해 주사인 라리컷 주사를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울퉁불퉁한 팔뚝이에요. 지방흡입을 하셨던 분들에게서 많이 보여지는데 첫 번째는 온다 리프팅, 두 번째는 이제 울세라입니다. 부분적으로 지방이 모여있는 부위를 타깃으로 해서 줄여줄 수 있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걸 조각 울세라라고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 닭살형 팔뚝입니다. 아하나 바하 등의 각질 제거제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은데 살리실산, 유레아 크림, 저자극 필링 이런 거를 하시면 닭살 피부가 많이 좋아지실 수 있어요. 건조함을 막아주는 게 엄청 중요해서 보습제를 꾸준히 잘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10kg 감량 후에도 팔 라인을 지켜온 저의 방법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팔뚝 라인이 고민이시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